겨울이 되면 기다려지는 과일. 깔끔하게 정돈된 천평의 연동하우스에서 사랑스런 딸기들이 탐스럽게 익어가고 있었는데요.
딸기에 자극이 안 가게 따는 게 제일 좋거든요. 눌림이 없이 그냥 살짝 이렇게 공기를 받듯이 살짝 꺾기도 하고, 여기다 손가락 이렇게 집어넣고요. 끝이 위로 향해서 이렇게 따기도 해요. 귀농 사 년 차예요. 저희 신랑이 딸기 밭한 형님이 있어요. 딸기도 구경하고 딸기도 사러 가다가 자꾸 딸기 좋은 점만 말씀하셔가지고 신랑이 퇴직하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다가 삼 년 정도 준비하다가 어, 귀농하게 됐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새벽에 나오거든요. 나올 때마다 얘들한테 인사를 해요. 얘들아 안녕. 많이 달게 해주고 많이 열매를 줘라, 이렇게 인사를 항상 해요. 얘들아 손님들한테 맛있게 먹게끔 해주고 다시 우리 사랑 딸기를 찾게 해줘, 그렇게 하고 아무튼 제 자식처럼 기르고 있어요. 항상 사랑스럽게.
제초제도 없이 고급 상토에서 건강하게 키워낸 딸기.
겨울에도 온도를 조금 더 낮게 키워야 딸기가 익는 속도가 늦어져서 단단함과 그 다음에 당도가 더 많이 올라갑니다. 첫째, 낮에도 환기를 좀 많이 시켜야 돼요. 습이 많으면 특히 이 잿빛 곰팡이, 꽃곰팡이 어, 이런 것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환기를 좀 많이 시켜줘야 됩니다. 다시 이제 또 문을 닫아요. 온도를 잡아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게 되면 묘도 건강하고 맛있는 딸기를 드실 수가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이 온도가 조금 올라간 관계로 한 일주일 정도를 뒤로 미뤘어요. 딸기가 지금 이-, 익어가는 중인데 아주 건강합니다. 죽지 않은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laughs> 우리나라의 보편적인 딸기가 지금 설향이거든요. 설향은 조금 차게 키워도 됩니다. 낮에는 좀 따뜻하게 해주고, 조심할 것이 탄저하고 시들음병, 어, 날씨가 조금 올라가면 그게 많이 생기거든요.
이 딸기가 과즙이 엄청 많아. 음! 달기도 하고 향도 좋고, 딸기를 정말 맛있게 먹으려면 얘를 조금 숙성시켜야 맛있어요. 얘를 하루 지나면 달콤이 또 올라와요. 냉장고에 보관을 많이 하시는데 딸기는 그냥 실온에 놓고 좀 단기간에 먹는 게 좋거든요. 딸기가 제일 비싸긴 겨울이겠지만 딸기가 제일 맛있기도 해요. 천천히 익어요, 겨울이니까. 여기까지 다 빨간 부분이 안 내려와도 달아요. 이 하얀 부분도. 얘 삼만 이백 주 하나하나에 한 우리가 손 가는 거는 한 육십 번, 칠십 번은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잎 작업도 해야 되고 적과를 해야 되고, 딸기가 여러 개 나와 있으면 알이 작아지거든요. 꽃에서 떨어진 딸기들을 이렇게 떼어내는 게 적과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하는 게. 이게 끝나면 다시 이화방이 나오거든요. 또 잘라주고 또 잎 작업하고 이런 걸 반복해서 계속 하게 돼요. 애가는 본 묘에 그 옆에가 이렇게 붙어서 나온 애들이 있거든요. 옆에 이렇게 새끼처럼 이렇게 하나씩 나온 게 있거든요. 이거를 떼어주는 거예요.
넌너는 열매가 열리기나 이 전에 날씨 따뜻하면 이 묘에서 이렇게 한 줄기씩 나와요. 열매 말고. 이러면 이걸 다 잘라줘야 되거든요. 선별할 때 좀 맛이 없게 된 딸기는 다 나가지 않거든요. 처음 열리는 게 일화방이라고 하거든요. 지금 여기 올라오는 게 이화방이에요. 얘가 오화방까지 거의 열리거든요. 맛없는 딸기 같은 경우에는 일화방만 열고 안 열려요. 꽃대도 없고 잎도 많이 없고. 군산에서 나는 사랑스러운 딸기. <laughs> 군산 시민들도 사랑스럽게 드시라는 뜻으로 했어요. 맛있게 보이는 딸기만 넣어가지고 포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포장하는 과정도 깨끗하고 저희가 딸기 기르는 하우스도 엄청 깨끗하게 관리하고 있으니까 마음 놓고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사랑으로 키운 딸기, 군산 사랑 딸기 많이 드시고 건강해지세요.